안녕하세요, 찐선배입니다. <laughs> 자, 이제 벌써 십이 화예요. 여러분들은 배우가 어떤 직업이라고 생각하세요? 배우는 뭘까요? 배역을 연기하는 사람이지 자기 자신이 아니라는 거를 꼭 인지하셔야 됩니다. 정말 황당한 <laughs> 경우들이 어, 이게 배우로서의 마인드인가? 생각을 할 때가 많은데 나 때는 말이야 약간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겠지만 자신이 원하지 않는 배역에 캐스팅됐어요. 신인 배우들은 배역을 선택하는 입장은 아니거든요. 배우는 선택받는 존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신이 하고 싶은 역할만 연기할 수는 없어요. 얼마 전에 캐스팅을 진행을 하면서 영화에서 술집 접대부 역할이 있었어요. 이제 컨택이 됐어요. 이십 대 초중반? 뭐 요때 여, 여자 배우분들이었거든요. 의상 피팅을 가야 돼가지고 몸에 핏하게 붙는 약간 짧은 미니스커트에 힐을 신거나 이렇게 어깨가 좀 드러나는 이렇게 약간, 약간 살짝 노출이 있는, 살짝 노출이 있는 막 그런 옷이었어요. 저기는 그 옷을 못 입겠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지? 접대부 역할이라고 얘기를 했고 어느 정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알고 있었을 텐데 이게 무슨 소리지? 이렇게 된 거예요. 제작자분들도 좀 화가 나셨어요. 아니 왜 도대체 입지 못하겠다고 하는 거냐. 엄마가 그런 역할은 하지 말라고 했대요. 이게 무슨 소리지? 배우한테 어떤 역할에서 그런 역할이라는 건 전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배역에는 정말 많은 배역들이 있는데 그 중에 예쁘고 잘생긴 역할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장애우 역할을 하는 경우들도 있고 외국인 노동자 같은 그런 역할도 있는데 그런 것들만 하고 싶어하는 배우분들이 꽤나 많았어요. 삶의 희노애락을 표현하는 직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최선을 다해서 연기하는 게 배우로서의 사실 가장 기본적인 자질이 아닐까요? 어떤 배역을 가리는 게 아니라 모든 배역을 배우로서 해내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경우들도 있었어요. 촬영을 해야 되는 씬이 있죠. 자신이 원하지 않는 씬이 있을 수도 있어요. 영화나 드라마의 모든 씬은 작품이 만들어지는 치밀한 과정들 속의 장치들이거든요. 뭐 작은 대사, 작은 행동, 작은 지문들도 다 이유가 있어요. 작가님은 이유가 있어서 그걸 넣으셨을 거고 감독님은 이유가 있기 때문에 찍고 싶어 하실 거예요. 배우가 난 그거는 원하지 않아 라고 해서 그거 바꿀 수 있는 부분일까요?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캐스팅을 진행을 하는데 캐스팅이 됐고 촬영 날짜도 잡혔고 리딩까지 이제 진행을 했어요. 근데 갑자기 저 죄송한데 상대 배역이랑 스킨십이 있는 게 조금 부담스러워서 감독님께 말씀드려서 그 부분을 좀 빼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되는 소린가? 예전에 이슈가 엄청 됐던 부분인데 어떤 남자 배우가 여자친구가 그런 걸 싫어해가지고 뭐 씬을 바꿨다라는 난리가 났던 게 있어요. 당연히 촬영을 하다 보면 예기치 않은 씬들이 있을 수 있어요. 솔직히 말하면 배우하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너무 극단적일 수 있지만 배우로서의 자질이 없는 것이기 때문에 컷. 그 씬은 다 이유가 있거든요. 최선을 다해서 임하는 배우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베드씬, 노출씬이 있는 배역을 제안받았어요. 한 번쯤은 다들 있으실 거예요. 공중파에 나오는 드라마에는 이런 씬들을 넣을 수가 없어요. 느낌만 내는 씬들이 나오는데 영화나 이제 오티티 채널에는 이런 씬들이 다 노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빈번하게 등장을 하거든요. 노출할 수 있는 배우를 찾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배우분들이 이걸 꺼려하는 건 이제 노출 이미지가 고착될까봐, 과거로 남을까봐. 그런데 이걸 통해서 내가 배우로서 집중을 받을 수 있고 내가 배우로서 성장해 나가는 어떤 발판이 될 수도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기회가 온다면 진짜 과감히 도전해 볼 것 같아요. 베드씬, 노출씬도 결국 연기예요. 드라마, 영화에 필요한 씬이기 때문에 그 씬이 들어가 있을 거라는 거죠. 이 씬들은 딱히 작품에 필요도 없는데 전혀 연관도 없는데 막 들어가 있어요. 판가름을 하는 눈을 키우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영화에서 이 씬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씬이고 굉장히 살 수 있는 부분일 수 있겠다. 내가 도전해보고 싶다. 한 번쯤은 고민해보시고 도전해보시기를 바래요. 당연히 작품을 잘 보셔야 돼요. 예술적으로 잘 표현이 되어지는가, 아니면 필요 없는 씬이라고 생각하는지, 이런 눈을 기르는 것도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노출을 했지만 좋은 작품을 통해서 정말 주연 배우로 거듭한 배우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이미지를 고착화시키지 않고 새로운 캐릭터로 계속 계속해서 더 발전된 배우들이, 탑 배우들이 정말 많아요. 배우가 되면 부당한 상황들이 많이 생길 때도 있을 거예요. 저도 막, 아, 이거 너무 부당하다, 어, 너무 이거 노동력 착취다라고 <laughs> 생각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부당한 것과 내가 싫어하는 것은 차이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하기 싫은 것이 많이 생길수록 배우로서의 한계점은 점점 많아질 거고요. 부당한 것과 싫은 거의 차이를 명확히 알고 배우로서 그 과정에서 단단하게 쌓아 나가셔서 꼭 선택받는 배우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한 거의 십이 화까지 왔는데요. 앞으로도 뭐 더 많은 다른 얘기들을 풀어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계속 성장해 나가는 배우가 되시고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지금까지 찐선배였습니다. 감사합니다.